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제노글로벌입니다. 예, 저희 이번 이천십삼 년 코바에 제품 세 개를 출시를 했어요. 근데 첫 번째는 지방자치단체 의회라고 그 회의 쪽을 많이 하시는 그런 시장을 타겟으로 에이치디 통합 회의 중계 시스템을 갖다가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됐고요. 이 시스템의 기본은 의원님들이나 그 회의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디지털 마이크를 눌러서 발언을 하실 때 이렇게 자동으로 그 저기 뷰어가 형성이 되는, 예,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 의회 쪽에 많이 그 납품이 되는 제품이고, 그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저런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카메라와 그 저기 이 마이크, 디지털 마이크하고 그 on/off가 되어 있는지를 갖다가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에는 그 교회 쪽을 타겟으로 제품이 나왔는데, 이 에이치디 교회 영상 예배 시스템입니다. 기존에 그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굉장히 좀 전문가용 제품이다 보니까 다루기가 좀 힘들고 담당자가 바뀌게 되면은 그 좀 새롭게 교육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제품 사용이 좀 힘들었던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, 저희 장비는 비전문가용, 그러니까 매뉴얼을 한 페이지나 두 페이지 정도만 읽으시고 바로 그 방송을 이 장비를 갖다가 다루신다고 하더라도 그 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쉽게 그 직관적인 유아이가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제품은 카메라 세 개를 받고 이 하나의 그 영상 자체는 그 안내 방송을 미리 틀어놨다가 스위칭을 해가지고 본 방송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품은 음, 학교, 그러니까 초등학교, 중학교, 대학, 고등학교 쪽에 그 학교 방송시설이 있습니다. 그쪽에는 대부분 음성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그 에스디급으로 방송들이 이루어졌는데, 이 제품은 그 시장을 갖다 타겟으로 개발품이 출시가 됐고, 그 카메라 입력은 두 개를 받을 수가 있고 피씨 입력과 크로마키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, 그 역시 이 제품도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비전문가 아니면 선생님들이라든가 아니면 고학년 학생들이 다룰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쉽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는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